약간은 불안했던 부분이기도 한데요. 수소가 폭발한다, 안 한다. 하나, 둘, 셋.
No. 산업통상자원부나 그런 실험 결과도 나왔었고요. 오히려 어, 도시가스라든가 엘엔지보다 더 안전하죠. 수소폭탄이 이제 폭발하려면 삼중수소가 돼야 되고, 시중에서 판매되는 수소는 전혀 그 조건을 갖추지 않고 폭발하지 않는 수소를 사용하는 거죠.
차량이라는 거는 언제든 사고가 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걱정도 있는데 그 부분은 어떻습니까?
충돌했을 때 말이죠.
예.
예. 수소차만 예를 들면은 거기에 조그만한 수소 저장 탱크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예. 탄소 섬유라고 해가지고요. 철보다 열 배 더 강합니다. 그리고 충돌하면 그것이 찢어지면 찢어지지 폭발하지 않는다. 충돌하자마자 저장 탱크가 밸브부터 열리도록 돼 있습니다. 그게 수소가스는 가볍기 때문에 공중으로 날아가고요. 폭발하기 전에 다 없어지는 거죠.
풀버전이 궁금하시다면 경기연구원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세요.
경기연구원.